우리 변방의 북소리 들리다오. 가슴 깊이 간직한 꿈이 피어나오. 멀리 있더라도 함께 하늘 잡아.
거제도서관 초청으로 이루어진 조선의 거제 관아의 숨은 이야기에 관련된 강의 내용입니다.
방향 나오셔가지고.
예.
예.
반갑습니다. 뭐 재밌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재밌지는 않을 것 같고, 저도 사실 제 전공이 이쪽이 아니라서 조심스럽습니다. 사실 제가 이쪽을 잘 아는 분야가 아니고 좋아서 했는데 뭐 또 학연 지연 대한민국 그것 때문에 학연 때문에 사실 오게 됐거든요. 예, 그래서 그 점 이해를 좀 해주시고 제가 하는 이야기가 틀릴 수가 있습니다. 다소 그럴 때는 뭐 끝나고 나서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또 수정을 하도록 하고, 사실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한다 해서 이런 선생님들은 오면은 제가 뻥을 좀 칠락했거든요. 뻥을 칠락했는데 갑자기 또 제 아시는 저하고 같이 계시는 선생님들이 오신다 해서 이 뻥을 칠 수 있는 기회가 좀 다 놓치고 그래서 참 안타까운 현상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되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조금 잘 모르는 부분이 있어서 저도 공부를 좀 하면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하면서 또 하는 것이 또 재밌지 않을까 싶고요. 다만 요거를 <clears throat> 뭐 내려야 되는데 어떻게 내리죠? 이거를 잠깐만.
예, 예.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예, 키보드가 예.
아니 제가 일일이 가야 되는가 싶어서.
그냥 엔터 쳐드릴까요?
아니, 아, 제가 여기 있네요.
제가 엔터맨.
예, 예, 그렇지. 뭐 참 해주면 참 고맙지.
가린다 가린다.
가리 아, 이게 빈풀 이렇게 가리가지고.
아, 있어요.
예.
노트북 낮아놓으니까 가립니다, 가립니다.
아, 이렇게.
예.
예, 그러면 되겠네.
예, 걸쳐가지고.
예, 제가 할게요, 그러면.
예, 예.
예. 사실 그 여행을 사실 하다 보면은 요즘 뭐 유튜브에서 먹방도 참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쯔양 가서 야, 진짜 대단하신 분들도 많고 또 맛있는 음식점도 소개를 많이 하고, 특히 아시죠? 방금 제가 짬뽕 먹고 왔는데 군산의 그 대한민국 3대 짬뽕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먹어봤습니다.
아, 뭐, 아, 그렇죠. 가시잖아요.
네.
예, 그렇게 하니까 그 사실은 알고 보면 다 양념을 판 거거든요. 무슨 양이냐면은 실제 3대 짬뽕이 다 아무도 몰라요. 그냥 블로그 하나 한 글 적어 한 개밖에 없어요. 근데 그게 소문이 이렇게 나가고 돼버린 거거든요. 그거 정해준 사람 없잖아요. 뭐 없잖아요. 근데 또 이런 음식을 맛있게 먹기도 하고, 또 그렇지 않으면 지금 현재 이런 그 재밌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좀 가죠. 저는 사실 이런 거 참 타고 싶은데 간이 작아서 뛰지를 못해요, 제가. <laughs> 이런 거 좀 많이 가면 참 좋잖아요. 여행이라는 게. 우리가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삶 자체를 조금 색다르게 볼 수 있으니까, 그죠? 근데 저는 사실은 제가 조금 무식하고 그래서 그런 건 몰라도 저는 조금 가면은 좀 다른 쪽을 사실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영덕에 있는 영덕읍입니다. 영덕읍성인데 여기서부터 조금 제가 지루할 수 있어요. 지루.
이 하천을 지나면 여기 사직단이 있습니다.
사직단.
예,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만, 요 밑에 가면 성황당이 있고 요 아래쪽에 향교가 있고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걸 하나하나씩 찾아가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심 속 안에 있는 우리 보물찾기를 하는 것이 재미가 있더라고요. 저희 어릴 때 보물찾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거기서 제가 눈깔 사탕 하나, 연필 하나 받으면 그렇게 행복했던 그 시절이 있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이 도시 속에 숨어 있는 것들, 낯선 도시에서 찾아갔을 때 재미가 주는 것이 너무 많더라고요. 혹시 여기에 뭐 영덕을 가면은, 영덕 가면 우리 뭐 갑니까?
개.
대게 먹으러 가죠.
그렇죠.
응.
그런데 그 방식이 아닌 방식으로 간다 하면은 보다 또 나은 부분들이 보일 거라 하는 저의 얄팍한 생각이 좀 숨겨져 있습니다. 여기가
선생님, 요 세련되게 하였습니다.
약해가지고 우리가 약해가지고
세련되게.
여기가 이제 지금 영해면입니다. 영해로 영덕 영해 쪽 시작되거든요. 여기로 그 안에서 숨어져 있는 부분들을 찾아가는 재미, 이 재미가 삶을 좀 더 윤택하지 않을까. 물론 저는 제 혼자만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선생님들하고 또 생각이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느껴지더라 이야기죠. 그래서 여기도 여기가 면사무소입니다. 여기 면사무소고, 그럼 나중에 하다 보니까 교회가 왜 들어섰으며 뭐 이런 것까지 이제 막 이렇게 가더라고요. 제 종교가 무교거든요. 뭐 성당이 왜 들어섰으며 이런 것까지 이렇게 찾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 야, 그러면서 제 스스로 이렇게 그 모든 희열들이 막 그냥 올라오더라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는 디자인과 출신입니다. 역사 쪽 전혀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역사하고 전혀 관계없습니다. 학위도 없습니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경남의 3대 구라가 되고 싶습니다. 네, 구라를 좀 잘 치가지고 약을 좀 많이 빨아야 되는데 이 구라가 안 돼요.
난 구라가 뭔가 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살짝 본격 이야기를 하면은 지금 여기 참 또 하나 또 자랑한다, 자랑한다, 여기에 등장하는 옛날 사진들을 제외한 현대 사진은 다 제가 발품을 팔아서 제가 찍은 사진이라는 점 말씀 좀 드리고 <laughs> 이렇게 이야기해요.
좌묘우파.
자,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조선 한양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경복궁 궁전을 만들고 종묘 사직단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똑같은 시기에 만들지만 건물의 완공은 사직단이 먼저 됩니다. 왜? 간단하니까요. 이건 복잡하게 생겼잖아요. 이거는 이건 간단하니까. 그래서 사직단이 먼저 사실은 오게 되는데, 여기 보면은 자묘 우사가 있는데 묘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무덤은 아니고요. 사당 묘자거든요. 사당. 이게 종묘는 뭐겠습니까?
왕의 선대를 모시는 거잖아요. 거기에 이 사당을 만들고 거기에 하는 거죠. 거기 우리가 무덤이 아니고 자묘가 이 묘자, 사당 묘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한양만 그랬겠습니까? 지방도 똑같은 부분을 간 거예요. 지방도. 우리 지방도 사실은 잘, 우리가 안타까운 게 그거거든요. 공중파고 신문이고 언론이고 무조건 나오는 게 뭐가 있습니까? 서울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잘 몰라도 덕수궁 돌담길 이문세 노래 들으면 눈물이 나오고 그렇단 말입니다. 지금 현재. 근데 제가 덕수궁 안 가봤어요. 안 가봤는데 그걸 알아요. 거기 미디어에서 주는 것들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양에 대해서는 잘 알지만 지방에 관해서는 우리가 사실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특히 경남 그 마산 MBC 그 창원 KBS는 탁탁 채널 돌리고 그랬거든요. 어릴 때 저도 재미가 없어가지고. 왜냐하면 연예인들 뽑는 게 좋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읍치의 내부 공간에 있는데 이쪽에 있습니다. 이거에 자, 객사 다시 설명을 다 드립니다. 왕의 생사당입니다. 아까 종묘가 뭐였습니까? 선친의 사당이 됐잖아요. 이거는 죽은 사람의 생사랑. 날. 그다음에 사신의 숙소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 재밌는 부분들은 여기 보면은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부분들하고 조금 혼돈이 있고 좀 한번 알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자, 아까 말씀드린 사진 제가 찍었습니다. <laughs> 제가 찍었습니다. 여기는 경주 읍성입니다. 경주 최근에 이제 했는데 동문인 향일문입니다. 예. 예, 이거 복원을 했습니다. 최근에 복원한 거고요. 자, 이거 객사를 해드리겠습니다. 객사는 왕의 사당인데 뭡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생사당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임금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조선사회는 뭡니까? 왕권사회잖아요. 왕권사회니까 왕에 대한 충성, 오로지 충성. 그러면 어찌합니까? 귀양 갔을 때도 어떻게 합니까? 하고 사발, 야, 그거 있지 않습니까? 바르시하고 제가 한번 그 죽을 대로 자기가 그걸 하잖아요. 왕에 대한 충성을 맹세하는 것. 그리고 이제 요 좌우 이컨, 여기 보면 좌우 이컨의 사신이 잠을 청하는 곳입니다. 그렇죠? 우리 기승관도 마찬가지죠. 기승관도 정청이 있고 좌우 이컨에 잠을 다 뜯어내서 그런 거예요. 지금 이제 다 뜯어내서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매월 초하루 음력입니다. 음력 초하루와 보름에 망걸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뭡니까? 충성을 맹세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갖고 사실 그 알고 보면 지금 같으면 뭐가 있겠습니까? 사진이 있었겠지만 옛날에 사진이 없었잖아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뭐 하겠습니까? 위패를 하나 모아. 지금이야 사진이 있고 동영상도 첨부하고 요즘 학교에서도 조회 안 하대요. 아니 이거 비디오 다 틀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가잖아요. 그런데 지금 마찬가지 옛날에 그게 없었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근무대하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주목해야 될 부분이 객사의 당호인데 예전 지방의 옛 이름, 옛 이름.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때 건물이 해체가 되면서 학교 또는 관공서가 들어오거든요. 그 지금 기성관도 거제 초등학교가 사용을 했죠. 예. 이게 전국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느 도시에 간다. 제일 먼저 가야 될 것이 무엇이냐? 넘어가네. 제일 먼저 가야 될 것은 초등학교. 저는 무조건 초등학교, 100% 초등학교 갑니다. 그것도 뭐 지역 명칭이 붙어있는 초등학교.
거제
예. 그 뭐 이게 성주초등학교, 상주초등학교, 뭐 있잖아요. 경주 같은 경우는 좀 학교 좀 다릅니다만 보통 이제 지역 명칭이 붙은 학교 갑니다. 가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요 학교들이 일제 1910년도에 우리가 한일합방이 되면서 그 전에부터 물론 하지만 보통 1910년 이전에 학교가 들어서거든요. 그러면은 가면 뭐가 있습니까? 10중 8구 뭐? 100주년이 넘었던 학교. 또 100주년 넘은 학교 가니까 뭐합니까? 또 100주년 기념탑 제가 또 세워치고 <laughs> 제가 여기 그러면 그 장소가 보통 객사나 동원 자리에 학교가 들어선 거거든요. 어찌 보면은 왕의 권력을 업었던 학생들이죠. 그래서 그 학생들이 진짜 잘 돼야 되는데 제가 초등학교를 그 학교 명칭 붙은 초등학교 안 나와가지고 제가 못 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자, 객사 당호를 한번 보게 되겠습니다. 객사는 거제 기성관, 그러니까 상가의 봉성강, 진해의 우산강, 함안의 함성강 이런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라고 했죠? 경산, 옥산, 징당은 저는 잘못 챙긴 오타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거 빼라고 청도에서 이런 건 다 뭡니까? 예전에 지역 명칭입니다. 그러니까 객사에 갔을 때 명칭이 딱 나왔다 하면 뭐, 아, 옛날에 그 지역 명칭이 저거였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아마 요 저기 고창에 혹시 그 고창 읍성 가신 분 보면은 모양성이라고 하거든요. 혹시 보시는 모르겠는데 그게 지역 명칭이 옛날에 모양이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재밌는 거는 전라도 쪽이 재밌습니다. 예. 지관이 들어가십니다. 풍패지관, 모양지관, 송사지관, 지관이. 근데 사실 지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풍패인데 전주가 되놓으니까 전주가 뭡니까? 그래도 왕을 배출했던 도시 아니겠습니까?
네.
그죠? 그러다 보니까 객사를 크게 짓고, 그리고 또 전라 가명이잖아요. 지관까지 해놓으니까 또 재밌었던 모양이다요. <laughs> 전부 다 지관을 쓰고 있더라고요, 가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 명칭이 경주도 예전 도시 명칭이 경주 동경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울산 학성간 이런 식으로 가면 아, 지역 명칭이 붙은 지역이 옛날에 그거구나. 진해에 있는 것도 유산간, 상가의 보성간. 진해 여기 저 진해가 아니고 진동에 있는 진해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가 지금 현재 나주입니다. 나주의 금성간인데 이 보시면 이 큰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차이가 엄청나죠. 전라도의 전, 나로의 나주, 나잖아요. 한강 이남에서 객사가 가장 큰 곳에 꼽으려고 하면 여기하고 상주를 꼽습니다. 객사가 가장 큽니다. 그러면은 여기와 저기가 있어요. 좌측과 우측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문인들, 문신들, 저쪽에는 무신들. 예. 그렇게 옛날에 뭐라고 했죠? 우리는 조선은 조금 칼 이거 말고 이거 했잖아요. 글 읽는 거, 그죠? 예, 그래서 볼 때는 그 공부하신 분들 많았던 모양이에요. 좀 많이 오셔가지고. 그래서, 예, 했을 건데, 여기 참 재밌게 보시는 부분이 이런 월대를 보시면은, 다음에 나중에 가면 월대가 참 잘 돼 있거든요. 그리고, 예, 예. 그 월대를 딱 보면은 갔을 때, 아, 여기 뭔가 좀, 또 남편한테 좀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아, 저런 거 좀 안 맞아. 이러면서, 예, 이야기 좀 한마디 치시면은, 야, 그제도 북스 온라인 서점 잘 갔다 왔다. 이런 이야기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여기 계단도 세 개씩 딱 되어 있는 부분들요. 높여야 되거든요. 왜? 격을 높여야 되는 게. 이게 왜 이게 격이 높다, 이거 왜? 이게 문신과 무신보다 뭐 왕이니까 격이 높아야 되는 거예요. 격을 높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 동헌입니다. 동헌은 수령의 정청으로 지방의 일반 행정 제공과 말하는 거고, 예. 그래서 무슨 당, 무슨 헌 이렇게 적혔습니다. 그래서 청령헌, 하늘의 뜻은 맑고 뭐를 하고 이거 다 읽어보시면 나올 거예요. 평금당, 안민원, 재민원 이렇게 다 청민당, 헌과 당을 많이 써요. 기본적으로 씁니다. 그래서 다 좋은 이야기죠. 좋은 이야기 하나도 없는 거죠. 백성을 편안하게 하겠다, 도탄의 백성을 구제하겠다, 부지런한 민심을 살피겠다, 백성의 소리를 듣겠다, 다 이야기죠. 우리 청와대도 뭘 쓰고 있었죠? 청와대 가보또 오셨죠?
뭐로 적혔던가요? 혹시 기억나는 거 없습니까? 청와대에. 청와대 갔다 오신 분. 우리 촌놈이라서 가본 적이 없어갖고, 예.
청와대
촌놈이라서 가본 적이 안 해봐가지고.
네, 청와대.
청와대 기억나는 거 없습니까? 여민 동락.
아, 여민동락.
그죠? 예, 백성과 함께 하고 백성과 함께 되겠다. 여민동락, 여민관이라고 있죠. 그 사실은 알고 보면 이거하고 같아요. 제가 있는 창원에 우리가 그 체육관 옆에 가니까 요 헌자를 적었더라고요. 금난헌이라고 적어놨더라고요. 와, 다 이름 멋지게 지었다. 금난, 황금알, 헌, 오리집이더라고요. <laughs> 예.
창원의 거리를 함께 걸을 때면 바쁜 세상도 잠시 멈춘 듯해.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어. 이 마음 변치 않을 거야.